얘들아!
아, 나 바론한테 죽을게.
얘들아!
그냥 바론한테 죽을게.
알았어, 집에서 봐!
시야 잡고 그냥 바위게 바로 칠래? 여기 여기 여기.
어, 왔다.
가자, 가자.
나 어떡해?
아니야, 오지마, 누나 오지. 안 와도 돼.
간다, 나 간다, 됐야?
어.
어. 싸울 거야, 이거.
여기 내려간다. 세트다.
그거 봐, 그거.
됐어.
세트 가는 중.
오케이, 노플.
누나 와, 누나도 와봐.
이러면,
레시 와봐.
오케이.
이러면 이거 아래 텔 없어. 세트
잡아,
나 가는 중.
노플! 둘 다 노플, 둘 다 노플.
에이, 세트 잡아, 세트 잡고.
둘 다 노플, 제발.
세트부터! 뭐해? 여기 잡아, 누나 때려!
잡아, 잡아. 아니, 왜 안 잡는 거야, 이거. 노플인데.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누나, 저 세트부터 때려야 됐어.
나이스.
아까워.
미안해.
얘랑 얘 노플.
앞에 있는 거 때린다고 그거.
근데 코르키 쿠팡인데 괜찮아?
에이, 누나 그보다 높. 그래도 할만하지 않아?
그럼 나 라인 밀까?
할만하죠. 세트 6레벨 아니잖아.
그부 노플이야. 그부만 보면 돼.
그분 쪽 한번 볼까?
어.
그거 보자, 그거 보자, 그거 보자, 그거 보자.
애쉬 공도 한번 쏴줘.
각 본다?
그럼 여기
그거 잡아줘. 그거 나이스. 그거 잡았어. 나 뺄게 최대한.
어, 난 죽었다.
어때?
아.
아니, 이게 발키리에 너무 들어갔어. 그 발키리 W.
야, 뭐야, 레넥톤이 다 터졌네?
그니까.
아까운데.
있어.
텔 탈까? 텔.
야, 천천히
텔각,
최대한 빼볼게. 최대한 빼볼게.
텔, 텔, 텔.
타다.
어.
나 살 것 같아. 나 살 것 같아. 다 죽여. 다 죽여. 나 따라가자.
나 갈게.
노플이야. 아니, 코르키 일단 노플이고. 나 다 잡은 듯? 얘는 잡았고.
가자, 가자.
노플이야. 진짜 확실하게 노플이야. 빨리 길게 해봐.
어.
얘도 노플이야. 얘 노플. 아, 내가 방금 미드, 미드.
나이스.
이 정도면 돼요.
미드로 가?
미드 와봐, 미드. 미드 가서 라인 밀어봐, 빨리.
아니, 보트 이거 같이 밀어줘야 될 것 같은데. 얘네가 치게 냅둬.
어.
치게 냅둬.
쳤어, 쳤어. 이미 쳤어.
쳤어?
어, 쳤어, 쳤어. 누나 내 쪽에 텔 타볼래?
가자, 텔 준비해봐, 텔
여기.
어.
준비해봐. 뒤로 타.
탔어?
바루스 누구? 바루스 누구?
나 텔 탔어?
바루스 누구?
각 볼게.
나도 가는 중.
야, 그거.
나 풀 있어. 천천히 해. 싸움 이겼어. 싸움 이겼어.
아,
아, 나 죽었다, 근데.
코르키, 코르키. 아, 발키리 이거.
나이스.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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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이길만해, 까비.
아, 약간 애쉬 우리 딜 없어. 딜 없어. 빼야 돼.
우리 용 뺏겼구나.
이거 살면 되는데. 아, 다행이다. 용, 아, 못 먹었네. 까비.
아, 내가 이게 뇌정지오네. 미안하다.
아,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해. 아, 나 텔을 잡을게.
싸워보자, 싸워보자.
바로 쏘공, 바로 쏘고.
텔 탔어?
빼면서, 빼면서, 천천히, 천천히.
마오카이 공 뺐어.
마오, 얘, 쟤 마오 노궁이야. 마오 노궁.
야, 궁 뺐어, 뺐어. 야, 싸울 준비해.
마오 누구인데, 마오 누구?
어?
아, 이거 궁 쓴다. 궁 썼어, 궁 썼어.
또 뭐야?
잡아봐, 일단 싸워봐, 싸워봐.
아, 그거 놓쳤다.
아,
어, 발키리 언니.
빼봐, 빼봐. 우리 용 못 먹었네? 아, 내가.
아니, 이게 싸움 구도가 왜 이렇게 이상하지? 이게 용 확 들어오니까 뭔가 안 돼.
딜이 너무 세다. 아, 이거 조진 것 같은데.
누나 bottom 밀어봐.
이거 무빙 치면서 좀 웨이브 해봐. 지워봐. 밑으로 빼면서.
얘, 아, 먹어봐, 먹어봐. 나한테 왔다, 나한테 왔다, 나한테 왔다.
빨리 와봐, 누나, 이거.
힘들어. 공짜 너 살면서 가.
순아 누나 와봐.
어, 나 괜찮아.
순아 누나 와봐. 순아 누나 와봐.
그거 여기 있다, 그거.
나
순아 누나 와봐.
아, 잘 안 죽어, 잘 안 죽어.
우리 반피야, 바로. 아마 그브 스펠
눈치챘어,
이거 그거 스틸 온다.
올 거야.
눈치챘어.
그브 스턴 박을 생각해, 레넥톤.
어.
아니요, 싸움 열어도 되는데.
싸움 걸자, 싸움 걸자.
그렇게 죽였어! 게임 끝났어, 게임 끝났어. 거기에서 한타면 이겨.
갈게, 갈게, 한타 갈게.
게임 이겼어, 게임 이겼어.
게임 끝났어, 게임 끝났어, 게임 끝났어.
집 못 가게, 집 못 가게, 집 못 가게, 집 못 가게.
와, 나이스!
김명치!
명치야!
아, 내 궁 안 맞았다.
누나 쭉가, 누나 쭉가, 누나 쭉가. 플래시 준비, 플래시 준비,
게임 끝내, 게임 끝내. 이거
플래시 없어, 나 플래시 없어.
플래시 준비.
그거 아 씨발, 나 내 위치 뭐 안 봤다. 됐다.
아, 또 쳤다.
야, 명치야, 2대1 어떻게 됐어?
아, 나이스.
와.
내가 말했지, 캐리 못하면 내가 내 잘못이라고.
우와.
아, 버스 탔다.
마지막에 잘했어.
버스 탔다, 진짜
아이고.
아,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완전.
저도 이상한 게임이었거든?
바론을 주고 카밀을 따주는 게
바론을 주고.
바론을 주고 카밀을 따주는 게 일단 그러면
근데 이거 마카오이.
카밀을 못 따.
마카오이!
아니, 이게 이렇게 되면
마카오이! 근데 이거 백크?
아니, 왜 이렇게 세나요, 댐지가?
카밀이 사이드 뚫어.
근데 마지막에 명치 운이 좋았던 게
이거 집 못 가기만 하면 끝나죠?
내 생각에 바론을 주고 카밀을
크리가 안 터지는데?
아, 그러니까 저거 내가 시간을 3초를 웬만하면 제거하거든?
이거 끝나죠? 이거 이러면 끝나죠? 이거 못 막죠, 이러면?
너무 긴장해가지고 내가 실수해가지고 좆될 뻔했어.
야, 근데 이거 팩트는 내가 좀 실수가 많았어.
그냥 보겠습니다.
이거는 진짜 카밀이 캐리했어요, 마지막에.
잔실수가.
아, 근데 바트 형 실수한 건 괜찮거든?
원래 다 진 거야, 진짜. 다 진 건데 카밀이 backdoor도 하고 카밀이 마지막 2대1 이렇게 잡은 게 너무 커요.
근데 형이 형 솔직히 형만 믿고 게임하는데 형이 말렸다고 계속 막 좀 급해지는 게 그 눈에 보이면 얘
자, 그게 보였어.
이렇게 되면서 이번 판은
심신미약이라 게임을 집중을 못해.
알았어.
그러니까 말려도
블루팀이 줌바트 팀이었는데 다음 판은 블루팀이
알았어.
유리한 척 좀 해주라고.
백크팀이 되면서 자, 이 경기
아니
알았어.
바로 초대할게요.
나
불안했다니까.
유리한 척. 오케이. 미안해.
맞죠?
이거 밴 픽 나 한 번만 믿으면 안 돼?
예, 왜요? 추우세요?
응, 오케이.
형이 해봐.
아니 나 이거 방금 말한 대로
추우세요?
굴리기가 좀 힘들다, 뭔가.
보여줘야겠다. 까비.
그래서 어떻게든 대티 묶어두려고 bottom 풀려고 할 수도 있어서.
이번 라인 둘 다 안 좋아.
그래서 나 아래 동선 잡아보려고. 어때?
빡푸시해, 빡푸시 누나.
그리고 top 이거 라인 쌓이면서 밀면은 텔 싸움하면 우리가 훨씬 좋아. 알지?
어.
그거 보자.
나 어차피 2대2 하면 2대1도 지금 가능해. 해가 봐도.
내 동선 걸렸어, 대티.
나 붙어, 나 붙어, 누나 붙어.
거기 와드야.
나 우리 올라가.
아트 여기, 아트 여기, 아트 여기.
싸우면 좋아. 싸우면 좋아.
오케이, 간다.
싸워 싸워.
나도 가는 중.
나도 내가 먼저 가.
파이크 올라갔어.
빠졌어.
체크해봐.
이거 가, 이거 가.
나 텔 탈게 이거.
아,
누나?
나 텔 탔어, 텔 탔어.
응.
얘
싸워, 싸우면 좋아, 싸우면 좋아.
나왔어?
나 아트 쪽 본다. 아트 쪽 봐줘.
풀 있어 얘. 잡아.
잡았어. 내가 먹을게, 내가 먹을게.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아트, 오케이, 나이스.
됐어, 됐어, 됐어. 좋아, 좋아. 바이게까지.
투바이게 가자, 투바이게.
명치야?
아니야, 아니야, 나 여기로 오면 돼, 여기로 오면 돼.
여기 와드.
나 그 관문 타고 가면 돼.
가자. 갈래?
내 궁으로 가는 게 내 베스트긴 한데, 나도.
봐. 천천히.
가능.
천천히.
야, 명치부터.
여기 근데
봐봐. 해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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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근데 라인이.
괜찮아, 괜찮아. 라인 괜찮아. 얜 죽였어.
나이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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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형, 형 점멸 뿌리고
다시 라인 쓰고.
타워, 타워, 타워.
그냥 같이 부실래?
내가 부실게. 나머지 라인 서, 라인 서.
같이 부셔 그냥.
집 갔다가 텔로 top.
셋이 부셔, 셋이 부셔, 셋이 부셔, 셋이 부셔.
보조는 같이 부셔.
난 미드 간다.
나 집 갔다가 top텔.
아, 파이크 왔다.
르블랑 텔 있다.
갈려!
어.
얘 잡았어, 얘 잡았어.
달려 노공이야 우리.
아, 나 근데 거리가 좀
내
파이크 노공이야. 파이크 노공.
있어가지고.
쪽 봐줘, 내 쪽 봐줘.
파이크 노공이야. 파이크 노공.
나 라인 밀게, 그냥.
어.
나 가는 중인데.
싸우자, 싸우자. 괜찮아, 괜찮아.
도망갔네.
천천히 해.
어디로 가? 아, 얘 잡자.
아, 이거 에바야. 아.
얘, 해봐, 해봐, 해봐. 얘 잡은 것 같아.
해봐, 얘 잡아봐, 얘 잡아봐.
W 없어, 얘.
맞췄는데. 아, 나 풀 있는데.
아이고.
아트부터, 아트부터, 아트부터! 도발, 도발해줘, 도발. 나이스. 야, 내 명치야! 나이스! 다 잡아!
다 잡았다, 다 잡았다. 좋았다. 누나 1대1이야. 잡아도 돼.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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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유. 아우, 큐.
아, 까비.
아.
아,
Cute.
아우.
나이스, 명치.
네.
우리 갈리오 궁까지.
바루스 노플.
나 궁 가능, 나 궁 가능. 붕대,
오케이,
오케이,
붕대,
가능, 가능, 가능.
오케이. 싸우면 좋아, 싸우면 좋아,
붕대, 붕대.
야, 이 빠졌다.
싸우면 좋아.
오케이, 이거 될 것 같은데?
싸우면 좋아.
얘 노플이거든? 아, 까비.
파이크 여기.
나 들어왔는데?
돼?
어, 갈게.
안 돼, 안 돼. 야, 잠깐만.
오케이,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 누나 해.
너무, 너무,
아, 나 죽었어.
너무 감정적인데, 이거?
까비. 그러게.
그래?
아니, 근데, 해볼만 했는데?
파이크도 올라갔어. 조심해.
르블랑 bottom이었단
잠깐만, 나 이거
르블랑 온다.
말이야?
아, 이거 빼봐.
바로 노궁.
오케이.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얘까지,
야, 르블랑, 르블랑!
탈진
얘까지, 얘까지.
야, 여기, 여기 봐줘.
있어, 탈진 있어. 나 탈진 있어.
누구 어디?
탈진 있어.
나 좀 봐줄래? 아, 나이스,
나 가능.
봐줘, 봐줘, 봐줘.
좋아, 좋아, 좋아. 잘했어. 해봐, 해봐, 해봐.
이거 르블랑 봐.
르블랑.
어.
나이스.
르블랑 잘 맞아.
됐어, 됐어. 미드 밀어, 미드 밀어, 미드
됐어.
오케이.
밀어, 미드 밀어.
나이스.
갈려 bottom 밀어, 갈려 bottom 밀어.
전령, 전령. 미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미드 뭉쳐서 2차 박치기 하면 안 돼?
갈리오 궁 생각해주고.
어, 나 지금 가는
아!
갈리오.
중.
아, 야, 야.
아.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다시 빠져, 다시 빠져.
어디까지 가?
야, 르블랑, 르블랑. 르블랑 잡았어, 르블랑 잡았어. 르블랑 잡았다.
쏘리, 쏘리. 나 죽었다.
괜찮아, 르블랑 잡았어.
아트.
천천히 해.
천천히 해, 천천히.
와.
잡았어, 잡았어. 아트 잡았어.
와.
괜찮아, 각 좋아. 얘까지.
별로 안 좋아.
나이스.
아직, 아직 천천히.
오, 나이스!
각 좋아, 각 좋아. 엄청 좋아, 그냥.
기다려봐. 얘 도발 준비, 도발 준비.
존나 좋다.
원콤 대. 아비.
가비.
나 피가 없어가지고.
안 돼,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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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와, 나이스.
갈리오 궁 봐줘.
어, 오는 중.
명치야, 너무 깊이 가면 안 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난 괜찮아.
나 공 탔어?
갈리오 궁!
나이스. 얘 녹였다, 얘 녹였다. 나이스.
나이스!
나 탈진 있어.
아트 준비, 아트 준비, 아트 준비.
아트 내가 잡고 있어.
기다려봐. 일단 타워 밀어.
탈진 있어.
타임인다, 타임인다.
Top 밀어, top 밀어. 난 괜찮아.
됐어.
억제기?
야, 내 쪽, 이거.
됐어. 힐 줬어, 힐 줬어, 힐 줬어. 이거 억제기 밀어놔서 우리 제대로 굴려야 된다.
바로? 우리 어디가?
정비해 한번.
이번에 확 돌리자.
나 텔 탔어.
오케이, 르블랑 궁 빠졌어.
타워, 오케이.
타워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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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워부터.
타워 치고 얘. 오른, 오른. 나 안 죽어.
다시 뒤로 빼면서 너무 너무 붙어주면 안 돼.
싸움 좋아, 싸움 좋아.
나이스, 좋아, 좋아. 억제기 까, 억제기 까, 억제기 까, 억제기 까.
파이크 궁 내가 빼줄게. 나 풀 있거든?
억제기 누르는 중.
바로 poking, 바로 poking. 야, 힐 줬어 한번.
나 죽었어.
아트 마무리해봐.
나 빠져야 될 것 같은데. 아트야, 뭐 마무리 못할 것 같아. 아, 나 죽어.
빼면 좋아, 빼면 좋아. 이거 살 수 있으면 살아봐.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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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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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버려, 버려. 명치 너 너무 앞에 있지 마.
아니, 왜 이렇게 앞으로 들어갔어?
너무 앞에 있어.
누구다?
어.
아, 그래? 오케이.
파이크 공 있는데.
나 가는 중.
천천히 해, 천천히 해. 아니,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아, 오케이.
멀어, 멀어. 그냥 천천히 해. 우리 갈리오 태어날 때까지 기다려, 그냥.
나 태어났어. 나 지금 가는 중이야.
지금 간다?
멀잖아, 근데.
얘네 뺐어, 얘네 뺐어.
싸워, 이제. 싸운다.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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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
싸움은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 갈게, 갈게.
앞라인부터 명치야.
나이스 잡았어, 잡았어, 앞 잡았어.
와, 나이스.
게임 끝날 준비해. 게임 끝날 준비.
게임 끝났어 이거. 그냥 가면 끝나.
끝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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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
앞라인부터 앞라인.
나이스!
야, 바로 내 죽었냐?
Bottom.
그런 거 같은데?
Legend. Bottom 갈게. 거기서 어그로 끌어. 내가 끝낼게.
여기 르블랑 뒤에.
끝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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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어.
나도 바로 올라갈게.
가, 가, 가.
아.
아!
아, 나이스.
아, 진짜 다행이다.
아, 진짜 이미 올라가기 힘들었다.
아, 힘들었네.
아, 여기 존나 잘한다.
아,
와, 우리 진짜 좆될 뻔.
뭔가 우승한 거.
top에서 그냥 top에서 땀내나는 즐교한.
아, 네, 이거 보고 싶지 않아.
와, 여기서 맞다이 까고 있네.
어우, 어우, 오, 이거
보자. 갈리오를 한번 가볼까?
아, 나 물린 줄 알았는데 그냥 맞다이를 까고 있네, 씨.
갈리오 한번 잡자.
갈리오 제압골도 있죠.
잡았죠 이거?
아니, 누나.
아, 플래시까지. 그러니까 이런 판단이
지렸. 아니, 죽어도 상관없어.
굉장히 좋은 판단이었던 게
나 찬영 팀이 올라왔으면 좋겠어, 솔직히.
틀뱅김즈님 별풍선 200개 감사합니다.
풀이 있는데 어떡해?
너무 잘하셨어요. 바트빵에서 왔어요.
그쪽 팀이 이제 하는 거지.
어떡해?
1, 2, 2.
아야, 아야, 얘들아, 얘들아, 알아서 집에서 봐.
아, 나 바론한테 죽을게. 그냥 바론한테 죽을게.
<laughs> 저 뭔데, 씨발.
맙소사. 제가 볼 때 다른 화면을 보고 있었나요, 근데? 여기서 멈춰서 여길 보고 있었나봐.
아니, 뭐야?
그러니까 바론이 자기를 때리는 걸 인식을 못하고. 와.
아니, 난 살았어. 난 살았어. 너네 도망가.